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두기입니다. 안녕. 주변이 많이 다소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지금은 부산역에 와 있거든요. 왜냐하면 포천에 가기 때문이죠. 와! 그래서 일요일날 아빠 생신이라 가지고 주말에 잠깐 짬내서 포천 다녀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아빠는 제가 포천 가는 줄 모르세요. 그래가지고 엄마랑 합심해가지고 깜짝 놀래켜 주려고 우리 지금 몰래 가려고 하는 상황인데요. 좌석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내 자리 어디냐? 여기 있네요. 아무도 없어서 개꿀이구연. 한마디라도 더 할 수 있어서 좋네요. 아휴, 오늘은 조금 고생고생했네요. 아, 오랜만에 포천 브이로그를 찍을 생각을 하니까 아주 그냥, 예? 아주 그냥 떨려 죽어버려요. 예. 가족분들이 이렇게 나오고 싶어 하시는 성격도 아니시고 해가지고 웬만해서는 얼굴을 잘 안 나오게끔 <laughs> 해가지고 그냥 저 혼자 주저리 주저리 그냥 가서 그냥 뜨문뜨문 약간 조각조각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아빠 뭐 갖고 싶은 거 있으시면 사드리고 선물해드리고 그럴 예정입니다. 저는 행신역까지 슝슝슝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신역에서 내리고 나서 이제 포천 건너갈 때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셋. 안녕하십니까.
거야? 난 또 악한
아니 괜찮아. 아유, 야호.
밥은?
밥? 아침 먹었어.
아침 먹었어? 귀한 걸음 하셨네요, 우리 현지님.
그죠? 아유, 반갑소이다. 반갑소이다.
아니야, 우리 좀
4개월 만에 딸 본 소감은?
어? 언제 탔어?
어? 너무 안 가리냐고.
거금을 들여서 저기 기도했어, 자기야.
아빠 거? 에휴, 은팔찌.
맞는다. 너무 큰데, 진짜?
어때, 좋아?
응, 무거워.
사랑해.
어.
됐어?
어.
그거 다 저기 녹음했어?
어. 평생 아빠랑만 살아야지. 엄마랑 얹혀 살아야지.
응, 그럴 거야? 아우, 나는 안 돼.
어, 안 돼.
<laughs>
왜 그래? 집 가자마자 바로 나와야 돼. 아빠 오늘 들릴 데 많아.
어딜 가?
아빠 바지 사고 신발 사러 가야 돼. 신발 살 준비는 되셨나?
아유, 그럼요.
눈 똑 뜨리면서 사라고. 눈 반짝 뜨면서. 이렇게 흔치 않은 기회야. 이거 어때, 이거? 아빠랑 잘 어울리겠는데? 매장에서 촬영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엄마랑 언니 것만 사고 아빠는 K2? 아빠는 K2 가고 싶대서 K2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신발까지 구매 완료. 티셔츠까지 해서.
자기 너무 좋지?
아니?
기분이 안 좋다고? 환불해?
좋아, 좋아.
내려. 뜨쿵뜨쿵.
잘 꼈어.
예쁘게 신으시고요. 밑창 다 덜어서 발가락 빠질 때까지 신으셔야 합니다.
네.
원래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아무 말 안 하고 올라올라 했는데 아빠가 안 데리러 오면 우리 더 죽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아빠다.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빨리 와.
동생 행차하신다. 레드카펫 어딨냐?
레드카펫 있겠냐, 너 따위.
아, 언니 신발 샀는데 통장에 한 20만 원만 꽂아줘.
엄마. 어. 어.
그건 뭐지?
이건 뭔데? 이거 아빠 거야? 아니.
아, 그거 언니 거. 동생이 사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넙죽 신어야지. 아주 그냥 말이 많아 아주 그냥.
겁나 뭐라니, 이 기집애가. 아, 근데 고맙긴 해.
고마우면 나중에 통장에 한 500만 넣어줘. 어, 티셔츠 이쁘네.
딱 좋네. 보들보들한 게.
아, 누가 사줬냐. 아, 이쁘네. 나 아빠 꼭지스가 너무 앞섰는데.
맞아?
어.
언니 동생 김밥 먹고 싶다.
이거 말 이쁘게 이거 지금 동영상 찍고 있잖아.
조심해.
<laughs> 씨.
20살 박.
야! 야! 야, 갑자기 그걸 왜 말해? 집 앞 편의점 거기 있지, 작은 CU. 거기 가가지고 왜 너 또래로 보이는 애들 두 명 있는 거야. 난 처음에 몰랐다? 근데 애가 나를 보고 어머 그러더니 박탁이냐고 나한테 물어봐가지고 진짜.
언니를 박두기라 착각한 거네?
어, 빡쳐.
그러면은 왜 내가 언니 닮았다고?
어? 아니, 기분 나빠. 그건 너.
내가 더 기분 나빠.
야!
내가 왜 언니 닮아? 아빠!
어?
내가 더 이뻐, 언니가 더 이뻐?
또기!
집에 오니까 좋구만. 4개월 만에 온 건데 그냥 엊그제 왔다가 다시 온 것 같아. 엄마가 선글라스 줬어. 근데 이거 끼면은 범죄 도시 된다?
도수인가?
핸드폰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이걸로 찍고 있었네. 후훗. 콘센트 어디 갔어?
바로 네 옆에 있잖아, 이 바보야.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왜 이렇게 얼굴이 칙칙하냐? 밤새서 그런가?
그래? 야, 너 밥 얼마 안 먹었다며. 6시에 먹고. 이거 남은 거 먹어, 맞아.
4885 배식이다. 돈 이따가 저녁 먹으러 나가긴 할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저녁 먹을 때는 가족들이랑 이게 넷이서 오랜만에 모인 자리다 보니까 카메라를 들이밀기에는 이제 약간 가족들에게 약간 좀 누를 끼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밥 먹을 때는 가족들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밥을 먹고 이따가 나중에 다시 영상 켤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또기!
여러분, 저 고양이 귀여워요. 이름은 택조.
택조야. 아, 너 피게.
너무 귀엽다. 사실 지금은 샤워를 하고 머리도 안 말린 제 친구 집에 왔어요. 왜냐? 이 사랑스러운 고양이 보기 위해서죠. <laughs> 너무 귀여워.
와, 얌지다. 저 찍으시는 거예요?
후후, 아니요, 택조 찍는데요. 택조야! 택조야, 나 좀 봐줘.
연이 안녕.
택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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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조야.
음,
택조야.
네, 샤워시켜.
무서워. 아, 문 닫으면 어떡해.
태교야 가지마. 태교야. 태교야 가지마.
사랑해.
야, 너 뭐 집안에서 신발 왜 신어? 혼날래?
예쁘죠? 신발 모델 같죠? <laughs> 아, 지금 잠시만요.
이름 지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택조 어때? 했더니 뭐? 이택조? 이러는 거예요. 얘가 또 이씨거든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택조 너무 좋잖아. 택조라고 지어줬네. 야, 또 이름을 하루라고 해놓은 거예요. 아니 그냥 저는 저 혼자 따로 택조라고 부르고 있어요. 응. 물어, 물어, 물어.
안, 손하면 손한다? 손. 왜 하냐고.
손을 왜 해?
손해. 손.
굿모닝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친구 집에서 자는 건 아니었는데 어느새 졸아버려가지고 아빠한테 카톡 연락을 받고 지금 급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냥 혼날 것 같은데.
무엇이여?
굿모닝.
다 잘라버리네.
이제 슬슬 집에 가야 하기 때문에 준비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너 세수는 했어?
네? 3일 전에 했는데. 양치는 한 일주일 전. 옷 갈아입고 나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 잘 놀다 갑니다. 다음엔 레드카펫 꼭 준비해놓으세요. 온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부산을 가느냐. 내일 과제 촬영이 있기 때문에. <laughs> 자퇴할까 그냥?
가기 싫어?
응.
집이 좋구나.
짜잔. 갑자기 홀라당 집에 도착을 해버렸고요. 갱신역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그 전에 같이 점심 먹고 빠빠이 하고 저는 바로 기차 타고 넘어와가지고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네. 이번 영상이 획획 지나가는 느낌이 많이 들 것 같아요. 약간 순간이동하는 느낌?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앞에 카메라를 켜고 말을 하는 게 약간 좀 많이 어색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 가족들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오늘도 4개월 만에 뵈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하겠는 거예요. 약간 가족들 앞에서 말하기가 좀 막 민망하고 쑥스럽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왠지 모르게 가족들 앞에서 유튜브 영상을 평소 텐션처럼 못 찍겠어요. 너무 부끄러워. 오랜만에 4개월 만에 만나가지고 선물도 사드리고, 아빠 생신이지만은 가족들 골고루 <laughs> 선물 나눠줬다는 점. 저녁 먹으러 나갔을 때도 제가 저녁 사고, 선물이랑 저녁 샀는데 한 60만 원 정도 나갔더라고요. 아니 이거 엄마 아빠 이거 영상 봤다고 뭐 내가 일부러 뭐 생색내고 그런 건 아닌데 조금 생색 좀 낼게. <laughs> 이때까지 키워주신 부모님께 이제 더 앞으로 더 효도는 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이번에는 그래도 좀 모아놓은 거 조금 해가지고 일부러 좀 더 해드렸어요. 일부러. 아무튼 이렇게 해서 포천 1박 2일 정말 잘 다녀왔고요. 아빠 생신 축하도 드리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마치도록 하겠고, 다음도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나왔다. 뭐 다음 그럼 더 다음 더 재밌는 영상 만나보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 빨리 종강해라. 하나 둘 셋 슈슉.